저러다 저 엄마가 <laughs> 죽을 수도 있, 있겠구나. 그래서
네, 오늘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기운찬 라이프를 살고 계시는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네, 이분은요, 신체 나이가 팔십 세인데 자신만의 방법으로 극복하시고 아주 기운찬 라이프를 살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바로 박규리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자매 엄마의 파워로 건강한 사회 활동을 하고 있는 선도문화진흥회 중앙사무국장 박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선거운동하듯이 아자아자. <laughs> 아까 제가 소개해드릴 때 신체 나이가 무려 팔십 세였다고.
부끄, 부끄럽게도.
<laughs> 제가 팔십 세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예.
암만 그래도 한 육오십 대 정도는 들어봤어도 팔십 대는 처음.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어느 날 몸이 이제 너무 기운이 떨어져가지고 한의원을 너무 힘들어서 갔더니 한의원 원장님이랑 또 다른 기타 병원에서 동일하게 이대로는 안 된다.
<laughs> 이제
<laughs> 어, 팔십 세 노인 수준이다. <laughs> 무조건 쉬어야 된다.
아, 그렇구나. 예. 아, 쉬어야 된다고까지.
뭐, 예, 그 스트레스 무조건 받지 말아야 되고 뭐 모든 활동을 중단해도 될 만큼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니까 몸을 좀 돌보라고 그러셔서 먹는 게 불규칙적이고 잠자는 것도 해야 되는 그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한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두세 시간만 잔다든지 또 밤샘하는 날도 많았었고 그렇게 패턴을 갖다 보니까 제 몸을 너무 돌보지 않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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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이거를 그 책임감에다가 팔아, 팔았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네, 그렇죠.
<laughs>
뭐 병증은 없으셨고요.
병증은 이제 뭐 한 십오 년 사이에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몸의 전신 산후풍이었고요.
네.
어, 두 번째는 이제 구안와사, 안면마비. 예, 예, 왼쪽으로 마비가, 음, 안면마비가 왔었고,
그럼 어떻게 돼요? 구안와사라는 게.
구안와사는 이제 눈 왼쪽이랑 이 꼬리가 이렇게 좀 내려앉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음식을 씹는데 어느 날 이게 이쪽에서 흐르더라고요. <laughs> 그때가, 어, 예, 그때가 이제 사십 대 초반이었었는데 최근 이천십구 년도에는 담적증후군.
<laughs> 아, 심각한 거구나. 예. 음, 예, 예. 이 담적 증후군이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제가 처음 들어보거든요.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간 다음 쪽에 기혈순환이 되지를 않으니까 음, 점점점 몸의 활력이 떨어지면서 일상생활이 점점 어려워졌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신체 나이가 팔십 세다라고.
예.
<laughs> 이거 뭔가 좀 정기적으로 좀 아프셨네요.
예, 정기적으로 한번 아플 때마다 한 이 년 정도는 예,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다시 의지를 내서 이렇게 기운찬 티비까지 나오셨는데
예.
네.
아프셨는데 그 무엇 때문에 삶의 의지가 포기하지 않으시고 <laughs> 다시 생겨나셨나요?
그러게요. 이렇게 돌이켜보면 그 직장 생활을 할 때 주변 지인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러다 저 엄마가 <laughs> 죽을 수도 있, 겠구나. 그래서 그거, 그 소리를 듣고 실은 제가 놀랬어요.
아, 음.
이러다 사람 구실을 못하겠다.
<laughs> 사람 무시를 못하겠다 정도로.
<laughs> 예.
아, 음,
그래서 그게 너무 좀 그게 저한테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아, 이 정도로 내 몸이 정말 심각하구나.
음, 음, 음.
그때 망치로 한 대 맞은 것처럼 정말 안 되겠구나. 나, 나 자신에 대한 책임감, 아이들에 대한 책임감 이제 같이 동시에 음, 생긴 것 같아요.
그 엄마로서의 책임감이란 말이 정말 전형적인 대한민국 어머니의 <laughs> 상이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그 책임감 하나로 이렇게 팔십 세 신체 나이에서 기운찬 라이프로 이렇게 기운찬 티비까지 <laughs> 출연하고 계신 거니까 어, 많이 좋아지신 거네요.
영광입니다. 예. 네네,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렇게 주변에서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가족들의 반응은 어떠셨어요?
네네. 실은 가족들이 많이 힘들었죠.
음, 음,
굉장히, 그러니까 식구들이 잘 참는 편이거든요.
음,
잘 내색 안 하고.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laughs> 남편도 잘 참아주고 그래서 어느 날 최근에 그 소리를 들었어요.
다 엄마를 닮았구나. 예, 아,
큰아이랑 둘째랑 셋째랑 이렇게 앉아서 밥 먹다가 음, 우리 엄마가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마음 아프다.
예, 좀 마음이 좀 많이 아팠었어요.
<laughs> 예, 예.
근데 음, 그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식구들이 묵묵하게 견뎌준 것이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가족들이. 예, 가족.
그래도 가족이 있기에 이렇게 버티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의지를 내서 기운찬 라이프를 살고 계시잖아요, 지금.
네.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내가 살아야겠다 이렇게 다짐했을 때, 다짐하고 나서 처음 했던 게 무엇이었어요?
네. 아침에 정시에 일어나기. 두 번째로 했던 게 정시에 자기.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기. 요 남들이 하는 그 기본 수칙을 예.
그죠. 남들은 기본적으로 하는 그거를.
예, 그, 그거를 너무 무너, 제 스스로 너무 무너뜨리고 살았던 거를 다시 이제 백 퍼센트 집중해서 하는데,
음, 음. 원래 기본적인 게 안 돼도 모든 게 무너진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것부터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그렇게 딱딱 지켜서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기본적인 거라는 게 제일 지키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단순하면서도.
네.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네.
이건 일반적인 건 아니라 그러니까 지인분께서 어, 어느 날 명상하고 절수행을 소개시켜 주셨어요.
음, 음. 아, 명상.
왜 요즘은 왜 연예인들도 절명상하고 이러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는 체력이 안 되니까 이십일 배를 천천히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제가 머리가 무거운 편이라서 머리 온몸 두드리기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 두드리기부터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단전호흡.
음. 음. 아, 두드리기를. 예.
예, 예.
호흡. 호흡인데 그냥 호흡이 아니네요?
단전호흡은 말 그대로 이제 배꼽 아래 오 센티미터가 단전이잖아요.
네, 네.
거기에 집중을 하면서 호흡이 내려가는 거를 바라보는 거죠. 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를. 그게 아침마다 이제 그 절수행을 하고, 그다음에 명상하고 호흡하고 이런 패턴을 가지니까 하루 일과가 좀 더 이렇게 심리적인 거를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 평화롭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패턴이 돼가지고 저한테 굉장히 <laughs> 서, 어, 선물 같은.
음. 음. 도움이 많이 되셨군요.
<laughs>
<laughs> 선물 같은 기회가 이렇게 왔었구나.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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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지인분한테 굉장히 그걸 소개시켜준 지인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요즘 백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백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제가 원하던 지구를 위한 활동, 사람을 위한 홍익 활동을 마음껏 펼치고 있어서 저는 무척 행복하거든요. 이것을 백 점 안 주면 뭘 백 점을 줄까요? <laughs>
지금 이렇게 엔지오 단체시잖아요.
네네.
뭐 지금 하고 계시는 일로 어 뭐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미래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페이스북으로 알게 된 친구 소개로 연탄봉사를 인천에 가서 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거기 참석한 인원들은 뭐 초등학생도 있었고 중고등학생들도 있었고 또 그 각종 사회에서 활동하는 그 일반인들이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거의 오륙십 명 정도 모였던 것 같아요.
음.
그날 제가 크게 느꼈던 게 뭐냐면 두세 시간 연탄을 나르다 보면 되게 힘들어요. 그때 또 언덕길도 있었거든요.
그죠. 정말 힘들어. 예.
서로 이렇게 연탄을 지고 다니면서 서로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그날 처음 만난 사람들인데 점점 지치니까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이렇게 서로 용기 주고 힘을 주, 실어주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게 봉사라는 게 홍익 활동인데 그 홍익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나 되는 느낌?
음. 음. 음.
서로한테 음, 좋은 마음을 전해주고 주고받는 그 느낌이, 아, 이게 우리 모두한테 이 봉사 홍익 문화가 기반이 된다 그러면 우리 정말 다 모두가 원하는 살만한 세상을 만들 수 있겠다는 깨달음을 좀 갖게 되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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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이제 선도문화진흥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홍익 문화를 알리는 문화입니다.
음. 음.
선도문화진흥회는. 그러니까 선도문화는 한민족 고유의 정신문화로서 홍익하는 문화를 요즘 시대에 맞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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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행복을 구현하고 좀 평화로운 문화를 만들고자 이루어진 곳이 선도문화진흥회인데요.
음. 음. 요즘 시대에 맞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중앙사무국장으로서 대내외적으로 다른 엔지오 단체들하고도 협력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만들고자 요즘 이제 노력하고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음, 나를 돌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그러지 못했기 때문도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그것이 나만이 아닌 우리 모두를, 가족, 사회를 살리는 중요한 중심을 잡는 거더라고요. 내가 힘든 일이 올 때마다 누군가를 탓하는 패턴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절수행 습관을 갖고 명상을 하면서 나한테 집중하고 내 몸에 집중하고 마음에 집중하는 패턴을 갖는 생활을 갖다 보니까 내 안에서 답을 찾는 습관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 탓하지 마시고요. 자신한테 집중을 하다 보면 뭔가 보이더라고요. 그 뭔가 보이는 자신 안에 큰 자신을 만나기를 권해드립니다.